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 지방직 구 급 일반 토목직에 합격한 한승민입니다.
토목직 직렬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저는 원래 대학교에서 그 전공이 토목이기도 했고, 그리고 보통 이제 그 친구들이 뭐 공공기관이나 공기업 그런 쪽으로 많이 취직을 해서 저도 공무원에 이제 관심이 생겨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대학교 전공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그 건국대학교 사회환경공학부 나왔습니다.
거기가 이제 토목직이에요.
토목이랑 환경 이렇게 과가 합쳐진 거예요. 네네.
혹시 자격증은 따로 있나요?
어, 아니요. 저는 이제 그 토목기사 필기 시험에는 합격했고 이제 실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안에듀를 알게 된 계기랑 선택한 이유, 타학원도 혹시 알아보셨는지,
공무원 카페나 음, 아니면 그 토목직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에 보통 인강 추천을 물어보면 그 지안에듀 이학민 강사님을 엄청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또 다른 한 분 추천해 주셨던 분이 그 강사님이신데, 이제 보통 설명을 해주실 때 이학민 강사님은 그 이론 위주로 엄청 이렇게 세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신다 하셔서 저는 이제 가입은 해봤는데 이제 맛보기 강의나 그런 건 한 번도 들어보지 않았고 이론 위주로 엄청 세세하게 알려주신다 하셔서 바로 이학민 강사님 강의를 신청하게 됐습니다.
수험 기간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험을 한번 보기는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준비 없이 시험을 한번 봤었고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말부터 준비를 해서 약 두 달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이 개월 정도 공부를 하셨다고 하는데 합격을 위해서 꼭 해야 될 게 있을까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때 공통 과목에 대해 특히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지 판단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그 토목직은 전공 과목 자체가 그 과락이 많이 나오는 그 직렬이어서 그 전공 과목을 시간 들여서 공부하는 게 엄청 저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문제 자체는 놓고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시간만 많으면 풀 수 있는 그 시험 문제의 난이도다 보니까 그 시간 안에 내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공부를 하려면 일단 공통 과목에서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들 그 시험을 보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문제를 풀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시험 공부하기 전에 기출풀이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점수를 몇 점 맞았었는지.
국어는 한 팔십 점 이상은 계속 나왔었고요. 영어는 엄청 편차가 컸는데 엄청 짧게 공부해서 오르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는 한 칠십에서 팔십 막 이 정도 나올 때도 있고 잘 나오면 구십 점 이렇게도 나왔어요. 근데 이제 편차가 큰 거는 어떻게 단기간 내에 잡을 수가 없어서 아, 이 정도만 나와도 시험에서는 막 오십 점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다 싶어서 이제 시간 투자를 안 했던 거고, 한국사는 실제로 막 한 오십 점? 오십오 점? 이렇게 나와서 제가 기출 문제를, 문제집을 그때 샀어요. 그리고 전공 과목 점수는 한 삼십오 점, 막 사십 점 이렇게 나오기도 했고, 아, 막 찍, 찍으면, 찍어도 그 점수가 나왔네요. 생각해보니까. 네.
전공자시잖아요.
네.
혹시 비전공자도 토목직에 도전을 해볼 만할까요?
문과분들도 요새 되게 토목직에 엄청 많이 도전을 하시던데, 막 수학을 좋아하시거나 꼭 수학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계산하는 게 이제 부담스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든 다 도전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